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의원님이 계속 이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오셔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해서 해주셔야 돼요.
예. <laughs> 예, 예, 예,
계속 일깨워야 됩니다. <laughs> 계속 강조하고 우리가 경각심을 가질 수 있게 그래도 긴장을 유지할 수 있게 이제 가야 될 것 같고요.
예.
속보가 또 하나 들어왔습니다. 중요한 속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오마이북에서 이번에 신간을 하나 출간을 하는데요.
아, 예.
바로 조국의 함성입니다.
예.
자, 오늘부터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 또 나오는구나.
예스24, 교보문고, 알라딘 다 가시면은 예약 판매 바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출간은 2월 10일 예정입니다. 이게 조국 전 대표가 수감 이후 옥중에서 집필한 내용이에요. 조국의 투쟁, 조국의 정치, 조국의 함성, 이렇게 창당 선언부터 윤석열 탄핵까지 뜨거운 함성으로 두려움 없이 길 없는 길을 걸었던 그 조국 전 대표의 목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 오늘 오전 10시부터 예판을 시작했는데요. 실시간으로 종합 2위에 벌써 이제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좀 눈에 띄는 부분이 1위가 5.18 망언으로 공천 철회가 됐던 <laughs> 도태우의 부정선거 주장이 1위입니다.
도태우.
야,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야, 대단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걸 좀 넘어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원님?
예. <laughs> 와, 진짜 황당하네, 저거는.
아, 이거 참 정신이 번쩍 드네요, 지금.
예, 예.
야, 1위에 이게 지금 올라가고 2위가 지금 좀 내려주세요.
야,
2위가 조국 전 대표의 조국의 함성입니다. 오마이북에서 이번에 출간하게 됐는데요.
저도 좀 저런 순위를 좀 엎을 수 있는 책을 쓸 능력이 있으면 좋겠는데, 저는 좀 뭐 책 하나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일단은 조국의 함성을 좀 많이 귀를 기울여 주시고, 조국의 함성이 어느 쪽을 향하고 있는 함성인지도 잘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많이 사시고. <laughs> 예.
일각에서 또 얘기하는 것처럼 조국 대표나 조국혁신당이 뭐 분열을 획책하고 갈라치기의 소재로 쓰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민주진보 진영의 득표력과 지평을 넓히고 있는 것인지, 이것도 한번 저 책을 통해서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알기로 지금 무슨 그 영화도 준비 찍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예. 네. 아, 예.
그간에 저 조국 대표가 겪었던 여러 일들에 대해서 그 전에 이제 조국의 시간인가 하는 그 영화가 나왔었죠.
네, 네. 네.
조국의 시간이 아니지, 책이었지.
그건 조국의 시간, 저희.
예, 책이었고 영화 나온 게 있었는데 그걸 아마 더 능가하는 영화가 준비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 가지로 하여튼 그 우리 민주진보 진영에
네. 네.
이 잘 자라고 있는 그 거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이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솎아내는 작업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또 자양분을 듬뿍 주시는 것도 필요하니까 매의 눈으로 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저희 오마이 북에서 지금 출간을 하는 지금 예약 판매가 오늘 오전에 시작됐습니다. 실시간으로 종합 2위, 1위가 <laughs> 부정선거 관련된 그 주장이 담긴 책이 1위를 달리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일깨워드리면서, 자, 이거 1위가 부정선거 내용에서 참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조국의 함성 많은 분들 사랑해 주시고요.
네, 정말 황당하네요.
예약 판매 시작했으니까 바로 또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각 사이트 가시면은 이 도서 구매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니까 DS님이 예약 구매했습니다. 벌써 이제 댓글로 <laughs> 예약 구매하셨다는 분이 계시네요. 네, 많은 분들, 네, 많은 사랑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최강욱 우리 이제 의원님의 책도 준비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예, 그것도, 예,
예, 예. 저는 이제 앞으로 뭐랄까 이제 우리 사회가 이 진통을 어느 정도 이제 치유하고 나면 우리 정치가 어떻게 발전해야 되고 어떻게 건강하게 유지돼야 되는가라는 고민들을 이번 일을 계기로 시민들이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정치권이 여야로 나눠져 있고 그 어떤 국가를 잘 되게 하는 방법론을 놓고 서로 다투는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셨을 텐데 그게 아니라는 게 지금 드러났잖아요.
네,
한쪽은 어떻게든 국가를 망가뜨리는 쪽에 전념을 하고 있었고 한쪽은 어떻게든 그런 망가뜨리는 시도를 좀 제재하면서 이걸 좀 유지해 보려고 애쓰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정치판이 돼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우리가 건강한 보수와 건강한 진보, 그러니까 진정한 보수 정당과 진보 정당의 경쟁하면서 국민을 위한 서비스 경쟁을 하는 시대가 와야 되니까 제가 그간에 늘 뭐 보수가 뭐고 진보가 뭐고 말로는 많이 했는데 그 정확한 개념이 뭐냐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것인지 조금 제가 그 궁금한 면이 있어서 제 나름대로 좀 생각을 정리했는데 그게 이제 뭐 출판사만 정해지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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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북이 또 있습니다.
아, 예, 그렇죠. 오마이북이 뭐 아주 정평 있는 좋은 출판사로 <laughs> 저자를 아주 굉장히 중심에 놓고 많이 생각해 주신다고 하던데 오마이북이 저한테 관심이 없어요.
<laughs> 네, 오마이북도 있다는 것을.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오늘부터 <laughs> 관심이 커질 것 같습니다. 의원님, 조국의 함성, 그 이후에 또 최강욱 의원님의 책까지 저희가 기대를 더 해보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의원님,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예, 감사합니다.
2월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욱 전 의원과 함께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자, 조국의 함성 저희가 언급해 드렸는데요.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오늘 오전 10시부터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됐는데 실시간으로 종합 2위. 네, 2위에서 1위로 올라갈 수 있게 많은 분들 사랑해 주시고 또 알려주십시오. 아마 저희 방송 보시면서 조국의 함성이라는 책이 나오는 걸 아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2월 10일부터 출간이 예정돼 있고 이 조국 전 대표가 수감 이후에 옥중 집필한 그런 내용입니다. 조국의 투쟁, 조국의 정치, 조국의 함성, 창당선언부터 윤석열 탄핵까지 두려움 없이 뜨거운 함성으로 길 없는 길을 걸으면서 민주주의와 법치를 바로 세우는 불꽃으로 타오른 그 모든 얘기가 담겨 있습니다. 예스24 알라딘 교보문고에서 예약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바로 이 사이트에 가시면 예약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아차리기님께서 조국의 함성 감사합니다 라고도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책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